오늘의 비법, 이렇게 가루를 양념이 이렇게 잘 붙었어요. 쭈꾸미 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쭈꾸미는 이렇게 사오면 지금 살아있어요. 근데 요새 알이 찼거든요. 그래서 하면 정말 맛있어요. 자, 장갑을 끼시면 좋아요. 그래갖고 이 머리 부분에다 손을 싹 넣어요. 그래갖고 거꾸로 이렇게 누르면 어때요? 알이 쏙 빠지죠? 그러면 요 알 이렇게 똑 떼요. 이렇게 떼져요. 이렇게 내장을 딱 썰어요. 이렇게 쪽 한쪽을 갖고 싹 하면 쏙 빠져요. 이렇게 손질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알이 있으면 요 대가리 부분이 이렇게 빵빵해요. 이렇게. 자, 쭈꾸미를 손질한 다음에 내장을 빼고 알도 뺐잖아요. 자, 이렇게 싹 손질된 데다가 설탕을 좀 넣어요. 그런 다음에 팍팍 주물어줘요.
어, 근데 소금으로 안 해도 되나요?
소금으로 안 해도 괜찮아요. 이렇게 하면 요 사이사이에 그 뻘흙도 아주 잘 닦이고 음식을 해놨을 때 짠맛이 안 남아요. 그래서 설탕으로 하는 게 아주 편하고 좋아요. 좀 냉정하게 주물러요. 이렇게 주물면 설탕이 다 녹았어요. 그럼 이제 흐르는 물에 씻으면 돼요. 이제 넣어요. 그래갖고 흐르는 물에 찬물로 씻어야 됩니다. 이렇게 흐르는 물에 두 번 정도 씻어주면 돼요. 벌써 깨끗하죠? 깨끗하죠? 발판이 깨끗해졌어요. 알은 한 번만 씻으세요. 그리고 살살 건져줘. 물이 팔팔 끓을 때 씻어놓은 쭈꾸미를 살짝 데칠 거예요. 불을 끄고 아주 초간단으로 데쳐야 돼요. 자, 잠시 넣을게요. 이렇게 휘리릭 한번 바로 건져주세요. 이렇게 해서 물기를 쭉 받쳐주세요. 오늘 주꾸미는 파기름을 내서 볶을 거예요. 그래서 파를 총총총총 썰어주세요. 좀 듬뿍 넣으세요. 양파를 넣을 건데요. 양파도 이렇게 썰어주세요. 표고버섯도 하나 넣을 거예요. 얇게 편으로 썰어주세요. 당근 약간.
고추는 좋아하신다면 좀 넉넉히 넣어도 되고요. 만약에 맵다 그러면 좀 적게 넣으셔도 돼요. 이건 청양고추입니다. 자, 주꾸미 볶음에 들어갈 양념을 만들 거예요. 요건 배즙인데요. 만약에 배즙 없으면 사과 좀 넣으시면 되고요. 안 그러면 물을 이용하시면 돼요. 진간장, 마늘은 좀 넉넉히 넣으세요. 그래야 맛있어요. 그래서 다진 마늘, 생강청, 설탕, 그리고 고추장이 꼭 들어가야 돼요. 고추장, 여기에 고춧가루 잘 농도를 맞춰서 넣어주세요. 약간 양념이 뻑뻑해야 해요. 그래야 나중에 주꾸미 볶음을 해놨을 때 나오는 수분을 잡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럼 이제 양념은 다 됐는데요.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참기름 이렇게 해서 한번 간을 보세요. 그래서 간이 어, 단 것도 좀 있어야 되고 간도 약간 있어야 돼요. 짜면 안 돼요. 이렇게 물을 받쳐 놓으면 물이 이렇게 쭉 나와요. 그래서 요거 물 쭉 빼갖고 하세요. 쭈꾸미를 넣어요. 오늘의 비법, 쭈꾸미 볶음을 해놓으면은 양념이 잘 안 묻잖아요. 그래서 미리 이렇게 전분가루를 한 반 스푼 넣어서 살살살살 옷을 입혀주세요. 그리고 우리 이 양념 해놓은 거 있죠? 얘를 크게 한 두 스푼만 넣어서 미리 한번 스르르 묻혀놔요. 이렇게. 전분가루가 들어갔기 때문에 양념이 착 붙어요. 웍에다가 식용유를 좀 넉넉히 넣고요. 다진 파를 넣어요. 파기름을 낼 거예요. 이제 살살살살 이렇게 파가 끓기 시작해요. 파향이 싹 올라오면서 파 기름이 나오고 있어요. 이럴 때 양파 넣어요. 나는 양파가 설큼 볶인 게 좋다는 분들은 좀 나중에 넣어도 되지만 저는 양파가 좀 팍 볶이는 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양파 넣고 단단한 당근 넣고 야채를 먼저 넣는 거예요. 우리가 쭈꾸미는 한번 데쳐놨잖아요. 그래서 지금 거기서 조금만 더 익어도 먹으면 되거든요. 이렇게 달달달달 볶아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표고. 야채는 만약에 있으면 넣고 없으면 다른 걸로 대체해도 돼요. 뭐 양배추를 넣어도 되고 안 그러면은 호박 같은 것도 조금 넣어도 되고요. 근데 야채를 너무 많이 넣게 되면은 물이 생기니까 그 점은 좀 유의하셔야 돼요. 달달달달 볶아주세요.
저는 양파가 팍 익을 때까지 볶을 거예요. 음, 이제 보면은 양파도 많이 익고 이렇게 파도 제법 색깔이 이제 약간 노릇무릇해져요. 한번 양념해 놓은 쭈꾸미를 넣으세요. 넣고 양념 우리 해놨죠? 얘를 다 넣어요. 다른 거 없어요. 지금부터는 강불로 얼른 얼른 볶아주세요. 쭈꾸미는 제가 데쳐서 손질을 안 했는데 드시면서 잘라서 드세요. 그러면 더 연하고 좋아요. 잘라서 볶게 되면은 쭈꾸미가 좀 그 질겨지거든요. 내가 좋아하는 청양고추 조금 넣어요.
안 들어가면 섭하죠.
음, 안 들어가면 섭하고 또 그 청양고추에 향이 있어요. 그래서 꼭 들어가야 돼요. 자, 이제 양념이 살짝 타기 시작하죠. 살짝 향을 돋아주고요. 볶음 참깨 한 스푼 넣어서 솔솔 해주세요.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쭈꾸미 볶음이 완성되는 거예요. 아주 연하고 맛있어요. 양념도 쭈꾸미에 쫙 붙죠. 양념이 요렇게 잘 붙었어요. 아, 이제 다 됐어요. 옮겨 담을게요. 네. 기가 막히게 양념이 쫙 붙었어요. 이렇게 살짝 양념이 탈 때까지 볶아주는 것도 그 맛있는 비법이에요. 쭈꾸미 볶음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정말 쉽죠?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